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은 이사야서에 여러 군데도 나오지만 예수님의 그 오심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 절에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추도다. 지금 이스라엘 영적으로 또 국가적으로 어둠 속에 있을 때에 앞으로 빛과 같이 올 메시아를 대망하면서 기다리는 이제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실 메시아가 바로 빛으로 오시는 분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 이 동방 박사가 큰 별을 발견하게 되었고 그 별을 따라와서 예수님의 타심을, 탄, 탄생하심을 보게 된 것이죠. 마태복음 이십구, 이 장 구 절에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서 앞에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에 곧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이 구절의 장면을 우리가 소위 크리스마스 nativity scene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제가 사진을 찾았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말구 위에 누워 계시고 어머니 마리아와 아버지 요셉이 함께 기도하면서 그 위에는 별이 반짝이고 있고 그렇게 빛이 이렇게 비추는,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셨고 우리에게 소망이 되신다고 하는, 하는 이미지가 바로 이 그림 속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을 때 빛으로 창조하셨어요. 빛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질서가 오고 생명이 시작이 되고 창조의 역사가 일어났어요. 바로 예수님께서 빛으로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죽었던 영혼이 살기 시작하고 우리 삶에 무질서가 질서가 만들어지기 시작하고 새로운 새로운 창조의 역사가 시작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가 되면은 크리스마스 트리에 반짝이 등뼈 등이 이제 달려지게 됩니다. 우리 교회 라비에 아주 큰 트리가 아름다운 불빛을 내면서 반짝거리고 있습니다. 그냥 아름답다 데코레이션만 우리가 볼 것이 아니라 아, 어두운 땅에 소망의 빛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의 어두웠던 마음이 밝아지고 걱정과 근심의 마음이 소망으로 다시 회복되는 역사가 이 성탄절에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육 절 말씀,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빛으로 오신 그 메시아가 어떤 분인지를 여기서 많은 이름을 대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지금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이렇게 나오는데 영어 성경 엔아이브이에 보면은 The government will be on his shoulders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정부가, government를 우리가 그냥 그대로 직역을 해보면 정부가 그 어깨 위에 있을 것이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그 나라를 짊어지고 갈 분이다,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 새번역에서는 그는 우리의 통치자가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빛으로 오셨는데 그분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분이시면서 우리에게 통치자로, 왕으로 오신 분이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우리 성탄절에 나의 통치자이시고 왕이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 앞에 엎드려 주님 말씀하옵소서 순종하겠나이다 결단하며 우리 아기 예수님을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봉독한 말씀에 계속해서 그분에 대한 이름들이 쭉 나와 있는데 먼저는 기묘자라 모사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제가 이걸 하나로 묶은 이유는 영어 성경에 보니까 The Wonderful Counselor 엔아이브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새 번역에는 놀라운 조언자라 이렇게 고백이 쓰여져 있습니다. 그 원어로 보면은 하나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하나를 형용사로 만들어서 한 이름을 설명하는 그런 어떤 형용사로 또 하나의 단어를 설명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원더풀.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은 놀라운 분이다. 아, 신비로운 분이다. 그런 말씀. 예수님의 탄생 자체가 놀라운 거 아닙니까? 남자를 한 번도 알지 못하는 그 동정녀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이 땅에 나타나신 그 신비로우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사역을 하실 때 얼마나 놀라운 기적을 역사하셨어요. 예, 아팠던 사람 치유하시고 죽었던 사람 부활의 역사를 이루시고 본인 자체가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지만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깜짝 놀라게 하셨던 분이 바로 그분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승천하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하셨던 분이시고 앞으로 다시 많은 사람들 보는 앞에서 다시 재림하셔서 놀라게 할 분이 바로 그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천국에 갔을 때 놀라게 해줄 분이 바로 그분이에요. 천국에 가면은 사람들이 세 가지로 놀란다고 그럽니다. 한 가지는 에, 내가 에, 에, 한 가지는 안 올 줄 알았는데 와 있는 사람 보고 놀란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올 줄 알았는데 안 보여서 놀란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나 같은 죄인이 이 자리에 있다고 하는 것을 보고 놀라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메이징 그레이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우리를 놀라게 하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음으로 고백하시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Wonderful Counselor. 근데 카운셀러라고 하는 이 단어를 우리 한국말로는, 우리 번역으로는 모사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모사라는 단어는 전 별로 좋지 않은 단어로만 알고 있어요. 모사꾼 그러면 뒤에서 쑥쑥쑥 해가지고 뭘 꾸미는 사람으로 생각하는데, 사전에 보니까 남을 도와 꾀를 잘 내는 사람, 꾀를 내는데 돕기 위해서 꾀를 낸다는 게 그게 모사라는 것이. 그래서 이제 새 번역서에서는 그걸 조언자로 바꿨는데, 조언자보다도 카운셀러. 물론 영어지만 이 카운셀러 그러면 그 사람의 그 사람과 공감을 하고 그 사람의 아픔과 문제를 깊이 가슴에 담아서 함께 그것을 풀어가는 그러한 분을 우리가 카운셀러라고 말할 수가 있잖아요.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카운셀러로, Wonderful Counselor로 우리를 치료하시고 회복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카운셀링을 받기 위해서는 그 사람에 대한 신뢰감이 있어야 돼요. 믿지 못하면 어떻게 내 아픔과 문제를 오픈하고 내 감정까지 오픈하겠어요? 이 감정이 오픈되고 내 속에 있는 바닥까지에 있는 그것이 고백될 때에 치료가 되고 회복이 되고 그때 카운셀링이 일어나는 건데 신뢰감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하나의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시기에 우리가 온전한 신뢰를 가지고 주님을 바라볼 때에 그분이 내 문제를 해결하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시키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이 카운셀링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공감이에요. 그 사람의 아픔과 문제를 내가 함께 느낄 수가 있어야 돼요. 막 힘들다고 그러는데 아유, none of my business 이래갖고 무슨 거기서 카운셀링이 일어나겠어요. 예수님께서 아기로 태어나셨다고 하는 거예요. 가장 낮은 곳에, 가장 연약한 자리로. 그래서 우리가 낮은 곳에 연약한 자리에 처해질 때 예수님께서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태어나시는 그 순간에 사실은 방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자리가 없어서 들어갈 수가 없어서 외양간으로 가서, 그래서 어떤 소외된 자리에서 태어나신 분이란 말이에요. 소외된 사람들의 심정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세요. 냄새나는 마구간, 여러 가지 불결한 곳, 가난의 자리, 바로 그곳에서 태어나셨기 때문에 여러 가지 삶의 문제와 가난 속에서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자들의 마음을 너무나도 잘 아시고, 그런가 하면 삶의 모든 과정 속에서 우리가 겪었던 모든 문제를 경험하셨던 분, 또 십자가에서 달려 고통 가운데 우리의 육신의 아픔을 경험하셨던 분, 배반의 아픔과 외로움 속에서 십자가에 달리셨던 그분이 우리가 외로워하고 힘들어할 때 내가 다 너의 아픔을 안단다 하시면서 다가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는 진정한 카운셀러, 그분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또 한 가지의 예수님에 대한 그 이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평범한 아기가 아니라 이 세상에 육신으로 오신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거예요. 성육신하신 하나님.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영이세요. 아무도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아기 예수님께서 태어나심으로 말미암아 보이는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나타내 주셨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기 예수님으로 오신 예수님, 그 앞에 연약한 모습이지만 그 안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기뻐하며 경배하는 그 시간이 바로 성탄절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 크신 하나님께서 이 역사 속에서 세상에 들어오실 때에 칼과 창과 어떤 힘을 가지고 군대를 가지고 핵무를 가지고 핵무기를 가지고 들어오신 분이 아니라 연약한 자로 아주 작은 모습으로 이 땅에 태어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어떤 역설의 진리의 모습을 보게 돼요. 작지만 큰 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가장 고통의 죽음이지만 가장 큰 생명의 역사가 일어났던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건이에요. 탄생도 그렇고 그분의 죽음도 그렇고 거기에는 엄청난 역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삶을 가만히 보면은 거기에는 엄청난 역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글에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그분은 자기 나라를 떠나서 해외로 여행을 하신 일이 없습니다. 그러나 온 세계는 오늘날 그분에게서 결정적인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분은 한 권도, 한 권의 책도 쓰지 않았지만 전 세계 도서관의 반 이상의 책들이 직접이든 간접적이든 그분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분은 한 편의 시도 쓴 일이 없지만 전 세계 절대 다수의 위대한 시들이 그분 앞에 바쳐지고 있습니다. 그분은 한 편의 음악을 작곡한 일이 없지만 이 세계의 가장 위대한 음악은 그 아기 앞에 바쳐지고 있습니다. 가장 위대한 영화, 영화도 그분 앞에 바쳐지고 있습니다. 그분은 선거운동을 한 번도 하신 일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숫자의 추종자를 거느리고 계십니다. 가장 작은 곳에, 가장 낮은 곳에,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태어나셨지만 그분은 크신 하나님, 세상을 주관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인 줄로 믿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경배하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이름은 영존하시는 아버지라고 되어 있어요. 어린 아기지만 그 안에 아버지가 계신다. 왜냐하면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근데 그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하나님을 향해서 아버지라고 부르셨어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아버지뿐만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 창조주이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이시면서 우리를 자녀로 삼으시고 아들로 삼으시고 우리에게 퍼스널하게 다가오셔서 품어주시는 좋으신 아버지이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어, 제가 그 만화로 봤던 것 같은데 어떤 분이 기도를 합니다. 근데 꼬맹이가 옆에서 아빠하고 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하늘에 하나님 아버지 그러니까 옆에서 딱 보더니 하나님 할아버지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의 아버지, 우리의 아버지, 아버지의 아버지, 그 아들의 아버지, 그 손자의 아버지, 여자의 아버지, 남자의 아버지, 어른의 아버지, 어린아이의 아버지, 갓난장이의 아버지, 우리 모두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는 아버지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때 어떤 느낌이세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때 개인적인 여러 가지 삶의 그 여정 속에서 경험했던 것에 의해서 다양하게 경험을 할 겁니다. 느껴질 거예요. 제가 아는 분 한 분은 지금 어떤 교회 장로님이신데 믿음이 참 좋으신 분이에요. 그분 어렸을 때 아버님이 돌아가셨어요. 어려울 때마다 아버지가 계셨으면 이때 참 큰 힘이 됐을 때, 됐을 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사셨대요. 근데 이제 군대를 갔다 오셔서 성인이 되셔서 제대를 하고 왔는데 어, 잡이 아직 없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막 허전한 그런 상황 속에 있을 때 또 그 생각이 드는 거야. 아버지가 이때 계셨으면 나의 큰 힘이 됐을 텐데 터덜 터덜거리면서 어디로 가야 될까? 어떤 여의도에서 왔다 갔다, 뭐 수십 년 연쟁입니다만 여의도를 왔다 갔다 하는데 아, 큰 교회에서 찬양 소리가 들리고 찬송 소리가 들리고 문 소리가 들리고 빛이 들어와요. 이분이 교회 안 다녔던 거죠. 텅 빈 마음에 교회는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들어갔더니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거기 조인기 목사님께서 이제 이렇게 막 기도하고 뭐 말씀을 듣고 하는데 설교 중에 여러분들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아버지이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그러는데 이분이 당신 여러분들의 아버지인 줄로 믿습니다 할 때에 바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구나 라는 것이 깨달아지면서 그것이 마음에 확 와닿으면서 그 자리에서 고꾸라지고 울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됐는지 그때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때부터 신앙생활 열심히 하셔서 아주 좋으신 장로님으로 되셨던 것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아니죠. 다른 교인이신데. 또 어떤 분은요, 아버지 때문에 고생하셨던 분이 있어요. 그냥 아버지가 그냥 상처를 주고 힘들게 하셔서. 그래서 아버지 소리만 들어도 막 그냥 소름이 착착 끼치는 그런 분이라서 하나님 아버지 그러면 기분이 안 좋은.
그렇지만 나중에 결국 아버지는 나에게 힘들게 했지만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아버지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그것이 은혜가 되고 회복이 되고 치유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임했다고 하는 그런 고백이 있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으로 가면은 팔 절부터 십 절에 이렇게 시편 기자는 고백을 하고 있어요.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나의 부모는 나에게 상처 줄지 몰라도, 나의 아버지는 나를 힘들게 할지 몰라도 우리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고 나를 품어주시는 좋으신 아버지인 줄로 믿습니다. 이 고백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전능하신 아버지, 성경에 바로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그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한 걸음을 내디뎠더니 뛰어오셔서 그 아들을 품어주시고, 그래서 옷을 바꿔주시고 잔치를 벌이시면서 회복시켜 주시고 기쁨으로 찬양하는 그 은혜를 허락해 주셨던 그 아버지, 오늘 작은 모습으로 태어난 예수님을 보면서 그 아버지를 고백하며 감사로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이름이 나와요. 평강의 왕으로 나옵니다. 그 단테라고 하는 분을, 단테가 쓴 책이 신곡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봤는데 최근에 읽었어요. 옛날에 못 읽어보고. 굉장히 어려워요. 예, 지옥이 나오고 연옥이 나오고 천국이 나오는. 근데 굉장히 방대하고 이름도 많이 나오고 이해하려면 역사도 알아야 되고 인물도 알아야 되고 뭐 굉장한 그런 책입니다. 근데 그 책이 나온 그 배경을 보면은 이 단테가 굉장히 힘들었던 사람이에요. 그때 그가 평화를 찾아서 사랑하는 여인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이름이 그 단테 그 신곡에도 나오는데 베아트리체라라는 그런 여인이 나와요. 어렸을 때 한 여인을 좋아해, 아주 죽을 만큼 좋아했다고 그래요. 죽도록 사랑했다고 그래요. 근데 스물네 살에 그 여인이 병으로 죽게 됩니다. 너무 충격을 받아요. 결혼을 했지만 마음에 평안이 없었어요. 행복하지 않았어요. 헤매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에 고향 피렌체, 이태리의 프론, 어, 플로렌스라고 하는 그런 지역이죠, 지금의. 거기에 살고 있었는데 어떻게 하다가 이 정치적인 문제에 involve가 돼가지고 그 안에서 어떤 정쟁이 일어나서 정치적인 싸움 속에 휘말려가지고 그 동네에서 쫓겨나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사람이 잃었지요. 동네를, 고향을, 고향에서 떠났어야만 되지요. 방황하기 시작할 때에 어디서 평화를 찾을 것인가? 어디서 내 평안을 찾을 것인가? 막 헤매고 다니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평안을 찾게 되고, 그래서 그가 십 년 동안 열심히 열심히 책을 쓴 것이 바로 신곡이라고 하는 책을 만들게 되었다고 하는 거예요. 원래 원어로 들어가면은 영어로 번역하면 Divine Comedy, 그래서 거룩한 희곡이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는데 이게 좀 이상하니까 아마 우리 한자로 바꾸면서 신곡, Divine Song, 거룩한 노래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꿨어요. 우리 예수님 안에 진정한 평화와 평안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평화를 주지 않아요. 세상은 우리에게 갈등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 마음에 평안을 주고 관계의 평화를 만들어주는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에 천사들이 노래했던 내용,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원했던 구원의 역사가 이제 시작되기 때문에 하나님 기뻐하셨습니다. 하늘에는 영광, 동시에 땅에는 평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들의 삶 속에 소망이 생기고 평화가 만들어지고 그동안에 서로 원수고 반목했던 관계가 회복되면서 평화의 공동체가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탄생은 이 땅의 평화라고 하는 것이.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의 육체로 허시고, 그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시고 그는 평화 우리의 평화. 그런 찬양이 바로 이 가사를 가지고 만든 거 아닙니까? 이 고백을 사도 바울이 했던 이유는 지금까지 유대인들이 선민의식 속에서 우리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하고 이방인들은 죄인이요 그들을 미워하고 그들을 향해서 거부했던 그 담이 무너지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돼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공동체가 세워지는 평화의 공동체가 만들어지는 역사를 이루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고백하는 이것이 이 구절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적이 없고 원수가 없고 모두가 형제 자매요 함께 사랑하는 관계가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가 있어요. 천구백사십사 년에 독일에, 그때가 이제 이 차 세계대전 때지요. 연합군과 독일군이 막 싸우고 있을 때 큰 전투가 있었어요. 그때 이제 크리스마스 겨울이 됐을 때에 프렌치라고 하는 소년이 어머니하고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우당탕탕 하면서 추우니까 군사, 군인들이 막 뛰어 들어온 거예요. 근데 처음에 거기가 이제 독일이었대요. 독일 군이 들어와서 이제 환영하고 막 이랬는데 또 우당탕탕 들어왔는데 이번에는 연합군이 들어온 거예요. 서로 적이잖아요. 근데 그때가 크리스마스 이브였다고 그래. 근데 이사, 이, 이 프렌치라고 하는 소년의 이 가정이 비록 독일 사람이었지만 연합군들도 그들이 환영을 했어요. 따뜻하게 환영하고 음식도 나누고. 그런데 그때가 이제 크리스마스 이브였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고 아름다운 장식을 보면서 다 마음이 열린 게 된 거죠. 함께 캐롤도 하고 함께 음식도 나누고 뭐 서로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잘 통하지 않지만 캐롤 할 때 여기서는 독일, 어, 여기서는 영어 뭐 이러면서 함께 찬양하고 서로 포옹하고 그러면서 아주 따뜻한 아름다운 그러한 크리스마스 이브를 지냈다고 합니다. 물론 그 다음날 자기들의 진영으로 떠났지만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그 순간에 서로 총, 총을 가루던 겨루던 이 원수들이 포옹을 하고 함께 화해를 하고 함께 평화를 이루는 아름다운 그러한 시간이었다고 그래요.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만들어지는 평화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성탄절에 행여나 내 마음속에 불편한 사람이 있으면 화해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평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히 넘치는 복된 성탄을 맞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이사야서에서 예수님을 예언했던 그 구절을 묵상하면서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 그분은 누구신가? 오늘 우리가 함께 고백을 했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는 카운셀러로 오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분을 다시 우리 믿음으로 고백하며 경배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잠깐 묵상 기도합니다.